반갑습니다. 급등주와 상한가 종목 잘 찾는 테마 종목 전문 방송 신선생의 별거 없는 경제TV입니다. 주말 동안 이화그룹의 상폐 이슈 많이 찾아보셨을 겁니다. 다들 올라간다는 말만 하고 있는데 왜 상장 폐지 기사들이 나오는지, 상장 폐지 사유에 적합한 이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상장 폐지 이슈가 나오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사를 보면 이화그룹 회장의 수백억대 횡령 배임 이슈로 구속이 되었는데요. 자세히 보자면 2015년부터 이화전기 계열사 주식을 허위 공시로 비싸게 되팔아 약 124억의 부당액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2016년부터 2017년에 증권을 거래하는 과정에서 증여세와 양도소득세 12억을 미납하였고 2016년부터 2019년까지 해외 투자를 신고하지 않고 173억 상당의 재산을 국외로 유출했다는 판단하에 구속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규모로 보면 300억 이상의 규모로 횡령을 했다는 뜻입니다. 이 기사가 나온 날짜가 5월 11일 목요일이었는데 이러한 이슈가 나왔음에도 다음 날인 금요일 이화전기는 16% 급등, 이아이디는 20% 상승, 이트론은 상한가까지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목요일 횡령 이슈가 터지자마자 이화그룹에서 횡령 금액이 300억 규모가 아닌 계열사 포함해서 약 8억 정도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즉 횡령 금액이 많지 않다는 판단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금요일 장 마감을 20분 앞두고 거래 정지를 당했습니다. 거래소 측에서 2차 횡령건에 대해 15일 오후 6시까지 공식 요구를 요청한 것인데요. 만약 횡령 금액이 실제로 10억 이하라면 벌점만 받고 거래는 재개가 되겠지만 300억 규모가 맞다면 심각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상장 폐지까지 가능한 이슈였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코스닥과 코스피의 기준이 각각 다른 상황인데요. 이트론과 이화전기 같은 경우는 코스닥 종목이기 때문에 횡령이라는 이슈 하나만으로 심사를 받게 됩니다. 심사의 기준은 영업이익, 재무상태 그리고 지배구조로 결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트론 같은 경우 당기순이익이 지속적으로 적자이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 21년과 22년 두 번이나 적자였기에 앞으로 2년 동안 추가로 적자가 발생한다면 4년 동안 영업이익 적자라는 사유로 인해 거래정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개선되고는 있으나 당기순이익이 크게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코스피 종목인 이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횡령 사실이 있더라도 심사 기준상 상당한 규모의 재무적 손실을 가져올 것으로 인정되어야 상장 폐지 심사에 들어갑니다. 만약 횡령 금액이 발표한 대로 10억 이내라면 문제가 없을 수 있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는 코스닥 종목인 이트론과 이화전기는 횡령 이슈와 함께 재무구조까지 좋지 않기에 위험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코스피 종목인 EID의 경우에는 오후 6시 2차 공시 내용을 확인하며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종목이 거래 재개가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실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매일 제 영상을 찾아오시는 분들, 그리고 제 채널에 처음 방문하신 분들 모두와 함께하는 매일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번호 010-4250-2284로 간단하게 숫자 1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보고 싶으시다면 시총이 큰 종목보다 특정한 테마가 있는 종목으로 진입하셔야 합니다. 만약 구독자 전용 종목 추천방에서 매일 매매를 해보시길 원하신다면 010-4250-2284로 간단하게 카톡을 남겨주세요. 010-4250-2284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구독자 전용 추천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초대 링크를 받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오가주시면 됩니다. 급등주 종목 문자 또는 카톡으로 받고 싶으시다면 숫자 1, 구독자 전용 추천방에서 매매를 해보고 싶으시다면 카톡 남겨주신다면 매일 수익이 생기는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선생의 별거 없는 경제TV의 신선생이었습니다.